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코인대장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요 스팀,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현재 스팀이 이렇게 마이너스 한 일 점 이 퍼센트, 자, 또다시 추가적인 하락세를 또 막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스팀 최근에 여기에서 고점을 한번 형성을 했다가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꾸준하게 좀 만들어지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우하향 추세가 한 번에 좀 제대로 돌파가 되는 이런 모습이 나오지 않고서는 사실 좀 단기간에 바로 이렇게 막 슈팅이 나온다라고 좀 보기는 굉장히 어려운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자, 제가 스팀 같은 경우는 제 채널인 코인타이밍 채널에서 여러분들께 많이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쵸? 제가 요럴 때마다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게 뭐냐면, 자, 지금 현재 스팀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차트를 봤을 때는 자리가 너무나도 좋은 종목이다. 왜냐? 자, 최근에 들어왔던 이런 거래량들로 지금 엘리어트 일 파동, 이 파동을 만들어주면서 이제 삼 파동을 만들기 위해 지금 요 육백 원대에 있는 코로나 시절 때 매물대를 거의 다 소화를 시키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다시 한번 엘리어트 상승 삼 파동으로 가게 되면 아무리 못해도 최소 요 천 원대에 있는 매물대를 분명히 테스트하러 올라갈 거니까 지금 가격에서 주, 어, 이 뭐냐, 가격이 아무리 못해도 두 배 이상은 올라갈 수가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다만 지금 스팀 같은 이런 알트코인들 당연히 이제 뭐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에 다 해당이 되는 거지만 사실상 이제 뭐 개별적으로 막 가격이 끌어올려지는 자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보다도 우리의 큰형님인 비트코인의 가격의 방향성이 아예 위쪽으로 향해 있어야지만 그때도 알트코인들이 그대로 쫙 올라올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나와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제가 봤을 때 이제 비트코인의 가격의 방향성을 딱 체크를 해보면은 얼마 전에 여기서 나왔었던 박스권의 상단 라인을 한번 부딪혔단 말이야. 그쵸? 그런 다음에 이제 가격이 하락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 지금 굉장히 좀 흥미로운 건 뭐냐면요, 비트코인은 지금까지 가격의 이 저항대를 맞을 때마다 가격이 하락이 나오면 자 이런 식으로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급격하게 하락, 그리고 장대 음봉 나오면서 급격하게 하락이 나왔어요. 그리고 반대로 반등이 보여줬을 때도 급격하게 상승이 나오는 이런 모습들이 있었었죠. 자, 그런데 지금 이 저항대를 맞고 딱 이제 떨어져야 되는 건데 이 상황에서 원래 장대 음봉이 쫙 떨어지면서 이렇게 떨어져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이런 모습은 보여지지 않고 옆쪽으로 약간 좀 살짝 기어다니는 이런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는 하락의 폭이 살짝 둔화가 됐다라는 겁니다. 그럼 하락이 왜 둔화가 됐느냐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봐야 되는데, 아무래도 지금 우리가 이런 것들을 좀 뭐냐 아무, 아예 얘기를 안 할 수는 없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어, 유럽 중앙은행인 이씨비에서요 이제 유월 달에 금리 인하를 하겠다라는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실상 중국에서는 계속 양적 완화를 하면서 경제를 살리기 위해 엄청나게 돈을 풀기, 돈을 풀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일본에서도 경제를 엄청나게 살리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에 지금 유럽에서마저도 금리 인하를 하겠다라는 얘기까지 나와준 거는 이제 사실상 미국이 계속해서 금리 인하를 좀 뒤로 미루기가 어려워요. 그렇다라는 거는 당연히 이제 미국에서도 조만간에 금리 인하라는 자 이런 스탠스가 취해질 거다라고 보는 거고, 그럼 당연히 금리 인하가 됐을 때 어떻게 됩니까? 이런 자산시장으로 유동성들이 많이 들어오게 되면 비트코인의 가격은 이제 요 앞에는 어 상승 라인을 좀 돌파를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저항대를 돌파를 할 수가 있는 이런 모습을 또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가 여기에서 전고점이 딱 돌파가 되면서 또다시 신고가를 만들 때는 이제는 코인 시장에 상승 랠리가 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당장에 비트코인이 살짝 이렇게 어느 정도 어 좀 뭐라 해야 돼, 횡보를 보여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그나마 지금 비트코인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쭉 하락이 안 나오는 것만으로도 사실상 이제 알트코인들은 어느 정도 좀 바닥을 잡거나 아니면 좀 매물대를 소화시키는 하나의 좀 쉬어가는 기간이다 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럼 지금 스팀 같은 경우가 아까 제가 영상 초반에 살짝 언급을 드렸지만 우하향 추세가 이런 식으로 나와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거는 우리가 짧게 봤을 때인 거고, 지금 길게 봤을 때는 요렇게 우상향 추세, 그리고 요렇게 우하향 추세가 맞물려지면서 뭐가 나와? Ascending triangle, 삼각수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 ascending triangle인 삼각수렴이 나오면서 조금 있으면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라갔을 때, 자, 요런 식으로 삼각수렴의 꼭지점 구간에 갔을 때 가격이 또다시 상승이 나오면서 그때는 전고점에 돌파가 될 수가 있는 거다. 아마 그럼 그 시기는 이제 비트코인의 가격의 상승이 딱 나와주는 시기와 맞물리면서 스팀의 가격도 상승이 나올 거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지금 스팀 같은 경우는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아, 어차피 지금 삼각수렴 안에서 횡보를 하면서 매물대를 소화시켜오는 구간이니까, 자, 그럼 내가 이거 저점을 확실하게 좀 잡아놓고 물량을 모아가면 되겠네 라는 생각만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스팀이라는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어요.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스팀의 매매 전략 자료가 어떤 거냐면, 자, 그럼 여러분들께서 스팀 이 다음에 요 저점을 어디로 잡아놓고 여러분들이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 당연히 매도하셔야 될 겁니다. 그쵸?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고 매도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 상세하게 적혀져 있는 게 바로 요 매매 전략 자료고요. 자, 그래서 지금 내가 스팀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 자, 요 전략 자료 하나 받아가셔서 정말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만 하셔도요, 여러분들 정말 수익 크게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스팀의 이 매매 전략 자료 좀 잘 받아가서 정말 이렇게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칠구공일 삼육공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스팀, 자, 스팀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스팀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전략자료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스팀 이 전략자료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자, 여러분들께서 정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스팀 전략자료는 요 정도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요즘 뭐 코인 시장이 다들 어렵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기는 하지만요. 자, 이런 시장에 여러분들께서는 오히려 기회를 잡아보셔야 돼요. 자, 이럴 때 여러분들의 시장을 어떻게 헤쳐나가셔야 되는 건지 제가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할 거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여러분들께서도 어느 정도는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요즘 코인 시장이 계속해서 이렇게 변동성이 커지고 있다라는 거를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자, 변동성이 커진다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이제 수급들이 굉장히 빠르게 이동을 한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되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요런 수급들을 제대로 따라가기만 해도 여러분들이 정말 수익 많이 내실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 근데 이런 수급들을 우리가 좀 제대로 파악을 하려면은 사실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봐야 돼요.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 이렇게 시장을 쳐다본다라는 게 사실 쉽지만은 않은데, 저는 하루 종일 이렇게 영상 촬영하면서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계속 파악을 하고 있다 보니까, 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이렇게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 가시라고 제가 아침마다 이렇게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유월 일일 토요일이고요. 자, 저에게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제가 일 인치 네트워크 육백칠십육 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해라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자, 제가 일 인치 네트워크를 말씀을 드렸을 때가 여덟 시 삼십칠 분 바로 한 요때쯤이었습니다. 앞에 있는 이 전고점을 딱 돌파를 하는 요런 모습이 나와주면서 여러분에게 요거 반드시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대로 급등에 나와주면서 오늘 매수하신 분들 하루 만에 한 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얻어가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만 제대로 파악을 해도 여러분들께서 정말 단시간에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는데, 자, 그러면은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 나도 아침마다 이렇게 단타 종목 좀 꾸준하게 받아가서 정말 단시간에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칠구공일 삼육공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급등, 자, 급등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어, 아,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단타 종목 다 이렇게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이런 종목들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정말 여러분들께서 수익 크게 내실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저는 이렇게 단타 종목을 받아가서 여러분들께서 꾸준하게 수익을 내는 것도 좋다고 보지만요. 자, 우리가 어느 정도 한 종목에다가 크게 투자를 해서, 자, 크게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실제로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종목들을 미리미리 보내드리면서, 자, 보시면은 육십일 퍼센트 스트라이크라는 코인으로 예전에 이렇게 수익을 내신 분들도 계시고요. 자, 이런 코인들 뿐만 아니고 보시게 되면은, 자, 요렇게 백칠십 퍼센트 굉장히 크게 수익을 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저에게 이렇게 수익 나서 너무나도 고맙다고 이렇게 인증을 보내주실 때마다 저는 더욱더 많이 보람을 느끼면서 여러분에게 종목을 하나하나 더 찾아드리려고 해요. 자, 그래서 제가 요번에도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찾아온 종목이 바로 요건데, 자, 보시게 되면은 아직까지 코로나 시절 때 있던 매물대가 소화가 되어 있지 않는 상황 속에서 갑자기 얼마 전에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부터 세력들의 매집이 강하게 들어오고 있죠.
아시다시피 오랜 기간 동안 하락 나오고 횡보가 오래 나왔으면은 매물이 이제 소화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세력들이 한번 슈팅을 줄 때는 어떻게 된다? 순식간에 전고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는 이런, 어, 상승이 나오게 되고요. 여기에서 전고점까지 상승이 나올 때 삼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저희 구독자분들께 어떤 종목인지 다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아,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잘 받아가서 정말 이번 코인 불장 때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이거 제 개인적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칠구공일 삼육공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요렇게 여러분들께 찾아놓은 대시세 종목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요 대시세 종목 정말 여러분들 많이들 좀 받아가셔서 정말 지금 같은 코인 불장에 정-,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요러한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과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요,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